네, 안녕하세요. Jongkun입니다. 이번 시간엔요, 기본수 사 번입니다. 일단은 기본수 사 번의 특징입니다. 기본수 사 번은요, 하나는 탄생이고요, 둘은요 조금 이렇게 안정이 됐어요. 그리고 삼이 되면서 귀신의 수가 됐었죠. 그리고 사 번 다시 한번 안정을 찾습니다. 다시 말해서 명리학적인 관점에서 본다면은 수비학적으로 해석을 했을 때 짝수가 조금은 안정적이다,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겠죠. 그리고 합이 되면요, 부족함이 없다, 안정과 여유를 가진다, 이렇게 보고요. 충이 되면요, 안정이 깨진다, 이렇게 볼 수도 있죠. 그리고 이과 성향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생을 받으면요, 안정이 당연하게도 여유가 되고 조금은 어려운 부분들이 잘 풀린다, 이렇게 볼 수 있죠. 반대로 극을 받으면요, 갈등이 생기고요, 여자나 가정, 직업적인 부분에서 문제가 발생한다, 이렇게 볼 수 있죠. 이런 변화의 키워드는 통상 운에서 작용한다고 봐도 무관하죠. 그리고 사랑, 구가 있으면은 여자는 효녀, 과부, 독신녀가 많다, 이렇게 볼 수 있죠. 반대로 이 과부나 독신의 키워드는 뭐냐면은 안정적이다 보니 조금은 결혼에 대해서 멀리한다, 이렇게 볼 수 있죠. 뒤에 또 여자에 대해서 이렇게 해석할 때 나오는 부분이 또 그때 설명하고요. 여자는 남자 사를 만나면요, 답답할 수도 있어요. 그리고요, 남자는 여자 사를 만나면은 편하다, 이렇게 볼 수도 있죠. 반대로 남편을 먹여 살린다, 이렇게 볼 수도 있어요. 왜 그러냐면은 숫자 사가 안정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안정적인 사람은 일단은 자기가 안정적이고 여유가 있기 때문에 다른 사람에 대해서 간섭을 많이 할 수도 있어요. 반대로 여자가 안정적인데 남자가 그렇지 못하다면은 상대적으로 어려움이 있겠죠. 여자 입장에서 봤을 때는 답답하다고 느낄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남자가 반대로 여자를 이렇게 만났을 때 여자가 대신 사회활동을 하면서 먹여 살린다면은 남자 입장에서는 긍정적이다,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죠. 그리고 장점은요, 일단은 남자는 이 구수리 중에서 가장 성격이 좋다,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어요. 효성이 깊고요, 부모, 형제, 친구에게 정이 많아요. 조금은 사람 관계에서 긍정적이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죠. 그리고 실리적입니다.
이익을 중시할 수 있어요. 이익이 없으면은 안 움직인다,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어요. 그리고 군자형, 과묵하고 성실하며 정직합니다. 그리고 침착하고 안정적입니다. 이 키워드들은 전부 다 안정적이기 때문에 이렇다, 이렇게 하면 이해가 되기가 빠르겠죠. 느긋하다, 완만하다. 그러고요, 조정형, 중간에서 사람과 사람을 화합하는 데 있어서 유리하다, 이렇게 볼 수도 있죠. 조정을 잘한다. 그리고 이해심이 깊습니다. 배려하고요, 인내하고요, 융통성이 좋으며 대인관계가 좋다, 이렇게 볼 수 있죠. 그리고 자기가 직접 일을 하지 남한테 안 시켜요. 그런 부분에서는 갑질하는 키워드인 수리보다는 조금은 사람 관계에서 긍정적이에요. 그렇지만 모든 성격은요, 장점이 단점이 되기도 하죠. 반대로요, 과묵하다는 키워드에서 봤을 때 조금은 말을 안 하니까 소극적이라고 표현할 수도 있어요. 이런 걸 싫어하는 사람은. 그랬을 때 성격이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에서는 혼자 있을 수도 있고요. 독립적으로 대중성이 부족하다고 보일 수도 있어요. 그리고 반대로 말을 안 하면요, 속을 모른다고 볼 수도 있죠. 그렇기 때문에 특히나 부부 관계에서 여자가 보면은 답답하다, 우유부단하다, 이렇게 느낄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우유부단한 건 아니고 과묵하기 때문에, 말을 안 하기 때문에 그렇게 보인다. 이 사람이 아까 장점에서 봤다시피 대인관계가 못하는 사람은 아니에요. 하지만 불필요한 말을 안 하는 사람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남에게 정이 없다. 이 부분은 남에게 정이 없는 게 아니라 자기랑 성격이 다르면은 정이 없다고 보는 거죠. 예를 들어서 나는 안정적인 숫자잖아요. 근데 다른 사람이 예를 들어서 편차가 있는 도박이라든지 주식이라든지 코인이라든지 부동산이라든지 이런 불안전한 행위를 할 때 정이 없겠죠. 그리고 이 사람은 장점에서 이익을 중시하는 실리적인 사람이기 때문에 이런 도박 성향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안정적이다, 이렇게 표현하면 이해가 빠르겠죠. 그리고 주위에서 봤을 때 왕따를 당할 수 있다는 거는 그런 불안전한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말하는 거예요. 그런 부분 참고하시고요. 반대로 사 번을 아랫사람으로 두면은 별로 안 좋다고 표현할 수도 있겠죠. 오너들이 봤을 때는요, 이득을 중시하다 보니 이 사람을 하여금 이득을 득보는 부분이 적다고 표현할 수도 있겠죠. 자기가 하는 만큼만 하니. 그리고 기본수 사 번의 여성입니다. 여성 같은 경우에는 반대로 리더십이 있고요, 적극적이고요, 일을 잘해요. 그렇기 때문에 생활력도 강하고 사회활동도 많이 하고요, 남자도 먹여 살립니다. 하지만 남자 입장에서 봤을 때는 다루기 힘들 수도 있죠. 그리고 남자 입장에서 봤을 때는 조금은 불리하죠. 남자가 통제하기가 어려우니까 처음에야 남자가 통제합니다. 하지만 여자가 이렇게 가정적인 부분 혹은 금전적인 부분을 직접적으로 한다면은 당연히 남자의 입지가 좁아지는 건 어쩔 수 없는 일이죠. 그리고 다른 사람 밑에서 있기가 싫어한다. 다시 말해서 직업이나 사회활동에서 자영업의 키워드가 있다고 표현할 수도 있죠. 여성분들이 사 번이 그렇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사랑 구는요, 강하다, 솔로가 많다. 다시 말해서 옛날이나 지금이나 직장 사회활동에서 안정적인 사람은요, 결혼을 할 필요를 못 느낍니다. 여성분들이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은 안정적이고 나보다 더 높은 위치를 남자를 만난다고 생각을 한다면은 차라리 결혼 안 한 부분에서 이득이 있다고 표현할 수도 있겠죠. 그리고 직장이나 사회활동을 하면서 액을 면한다, 이렇게 볼 수는 있는데 이 부분은 이 사람 자체가 활동적이기 때문에 그렇다, 자기 성향으로 그렇다, 이렇게 이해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월지의 상관인 사는요, 사별, 과부가 많다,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겠죠. 그리고 삼, 오, 칠은 이혼녀가 많다, 이렇게 표현하는데 실질적인 부분은 전체적인 이런 부분을 보고 판단하는 게 일반적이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그리고 여자가 너무 완성이 돼버리면은 굳이 뭐 결혼이나 이혼이나 이런 부분에서 할 가능성도 있다고 보는 것도 현실적이죠. 그러니 너무 부정적으로 볼 필요는 없습니다. 그리고 인물은요, 이동현, 이석기 이런 사람들이 있다, 이렇게 보고요. 이번 시간에는 기본수 사에 대해서 제가 설명해 드렸고요. 다음 시간에는요, 기본수 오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